다인아 놀자.
그 뭐야?
다인아, 아빠도 한번 봐줘.
여기 봐봐, 다인아.
우와. 아예 밖으로 나가야 돼. 아, 여기는 아니잖아. 다인아, 아빠 뭐해?
어디 왔어, 다인아? 뭐하러 왔어?
띠띠 여기 있다.
아니, 사진.
아빠 안녕 해볼까? 아빠 안녕 해줘.
안녕.
네?
안녕.
아! 옐로우 너무 이쁘다.
다인아, 옐로우 또 어딨어, 옐로우.
오, 옐로우. 다인이 꽃 잡았어? 또 어딨어? 옐로우 꽃 또 있어? 다인아, 또 놔야겠다. 또 놔야겠다.
어휴, 그러면 안 되는데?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휴.
어머나, 이 여자.
<laughs> 옆에, 오, 와, 옆에 또 있다.
꽃 진짜 많은가 봐. 다인아, 빙글빙글.
아니, 옐로우, 또 옐로우 있는데?
다인아, 이모 한 번만 볼까? 다인아, 일로 걸어와봐, 이모한테. 엄마 어딨어, 다인아? 다인아, 엄마 어딨어?
엄마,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겁나 대왕모기였나 봐. 응, 깜짝 놀랐어. 피 묻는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나 눈에 딱 까맣길래 뭐야? 이거.
어디 갈까? 물로 갈까? 물로, 다인아? 물로?
네.
여기. 여기 해바라기.
가족 사진
뜨끄뜨끄. 뜨끄뜨끄. 오, 해바라기. 어이? 맘.
이거 봐.
오.
뭐야? 야, 모기가 진짜 커. 또 찍어? 아니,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오, 오, 저기 날아간대. 현미 날아간대. 새 날아가. 진짜 많이 날아가. 새 몇 마리 날아가? 1, 2, 3.